북한은 안 갔습니다. 예, 지척까지 갔다가 건너가지를 안 하고
압록강은 못 오셨겠네.
음,
그냥 왔어요. 들어갈 입장이 못 돼가지고 예, 지금 상황이 좀 안 좋아요.
가서 못 오셨지 뭐.
음,
압록강.
예,
거기 갔다 온 사람 변하는데.
예, 전에 갔다 왔어요. 전에 갔다 왔는데 예, 이번에 이제 가게 된 거는 통일포럼에서 5박 6일간에 거쳐가지고 다녀오게 됐어요. 그래서 배 타고 가는데 한 이틀 까먹었어요.
음,
까먹고 실질적으로는 이제 그 옛날에 우리 고토 간도 쪽으로 해가지고 갔는데 호태왕비하고
음.
음.
장수왕릉 거기도 갔고요.
호태왕 비요?
예, 왕릉에도 갔고요.
예, 집안에 있는 거, 예.
또 그 옆에 보면 또 장수왕릉이 있고요.
예.
거기를 다녀와가지고 그 다음날 백두산하고 일용폭포에 갔어요.
음.
갔는데 제가 이제 중국 땅을 이제 중국이라고 얘기하면 안 되겠지만은 중공에 다녀온 거는 90년도 초반에 제가 그 비수교 당시에 민간 외교 사절단으로 제가 첫 방문을 했어요. 그때하고는 뭐 천지 차이로 많이 달라졌죠.
많이 발전했죠.
다르고 특히 이제 구석구석이 도로가 다 포장이 돼 있어요.
맞습니다.
그리고 그 당시에는 제가 이제 타고 갔던 차가 한국에서 팔아먹은 중고차 중에서 제일 낡은 차, 가다가 고장난 차를 타고 다녔는데 지금은 차가 아주 좋아요.
예.
되게 좋고, 그 다음에 이제 아직까지 통신 문제가 조금 문제가 있어요. 로밍이 되긴 하지만은 와이파이가 그 질이 떨어지고 용량이 뭐 2기가 겨우 될 듯 말 듯이요. 그러다 보니까 중간에 통신하다가 끊어지고 또 유튜브나 뭐 이런 작업하는 거는 속도가 느려가지고 짜증이 나서 못해요. 동영상 2개 올리는데 이틀 걸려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거는 뭐 도대체 할 수가 없습니다.
우리나라 같은 데 없죠.
네, 그거는 따라올 수 없고, 또 이제 호텔이 좋은 게 많이 지어졌어요.
여기 급격하고 호텔
예, 그래가지고 전에 이제 잠자리가 많이 불편했던 분들은 그 안에서 뭐 냉난방 잘 되고 샤워도 잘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옛날에는 손님 맞이가 아주 형편없었는데 요즘에 서비스 질이 많이 향상이 됐어요. 그런 부분이.
위에까지 올라간다면요.
네.
차로 사람이.
그리고 이제 옛날에 북파로 쪽에 이제 우리 한국 사람이 개발해가지고 그 계단을 밟고 올라가는 분이 있었거든요. 이거를 돈벌이 때문에 아마 그런 것 같은데 싹 막아버렸어요. 글로는 일체 이제 안 다니고, 차를 두 번 갈아탑니다. 이제 큰 대형 버스를 타고 가서 내려갖고 다시 소형 버스를 타고 가서 또 그네들이 그 사놓은 것이 보니까 벤츠사에서 나온 집차인데 아마 그 지금 중형 정도 돼요.
차를.
그걸 타고 이제 정상까지 바로 갑니다.
그렇대.
예.
그렇대.
이쪽 저쪽 다 마찬가지예요. 걸어간 데는 없어요.
예, 그렇대.
그렇게 해서 이제 다녀오게 됐는데, 운이 좋아가지고 그날은 구름 한 점 없는 그 천지를 이제 보게 됐습니다.
그 쉬운 게 아닌데.
이따가 제가 이제 동영상으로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. 근데 아직까지 이제 눈이 많이 남아 있고요. 가면서 이제 볼 수 있는 야생화들 이런 것 중에는 특히 이제 약성이 좋은 만병초라고 있어요. 만병초는 이파리가 철쭉하고 좀 비슷해요. 그리고 이제 그 맡아보면은 진달래나 철쭉에서 나오는 그 향하고 비슷한 향이 나고, 근데 말 그대로 만 가지 병을 치유할 수 있다고 해서 만병초라고 이름 붙이라고. 그래서 지금 만병초가 굉장히 만개해가 있어요. 꽃은 하얀데 모양은 그 장미꽃하고 아주 비슷해요.
우리 망고꽃하고 같네.
예, 색깔이 아주 하얗죠.
망고. 하얀 데다.
근데 뭐 내리지도 못하게 하고 빨리 달려가니까 <laughs> 찍는다고 많이 찍었습니다만은 좀 마음에 드는 사진이 별로 없어요. 그래서 아직까지 편집을 전혀 못했습니다. 작업이 안 돼요. 그래서 첫날은 그 정상을 잘 보고 또 내려와가지고 이제 그 비룡폭포에 갔는데, 옛날에는 그쪽에 뭐 전부 비포장에다가 걸어가고 뭐 시설이 거의 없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시설을 잘 해놓고 계란을 삶아가지고 팔죠.
음.
예. 그래서 그 부분이 이제 시설이 많이 보강이 돼 있어요. 그리고 올라가는 쪽에도 이제 나무로 다리를 놔가지고 다닐 수 있게 아주 좋게 해놨습니다. 이 부분이 이제 조금 달라졌는데, 중국도 돈벌이 하는데 아마 <laughs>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입장료 수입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여러 가지 관광 상품 개발에 지금 많은 발전을 도모했는 걸로 보여집니다. 그 이튿날 이제 내려와 가지고 압록강 쪽에 가가지고 끊어진 철교, 옛날에 이제 중공군이
음,
넘어오고 하던 그 다리입니다.
압록강 강질대네.
거기 이제 다리가 두 개가 있어요.
철교.
예, 철교 두 개 있는데 하나는 완전히 끊어져 가지고 있는 상태로 현재 보존을 하고 관광객을 많이 받고 있고, 그 옆에 이제 그거보다 한 10년 정도 앞에서 놓은 다리가 또 하나 있어요. 있는데 거기는 지금 북한으로 넘어다니는 차가 그대로 많이 통행을 하고 있죠.
왔다 갔다.
근데 그 다리가 일본 사람들이 놓은 다리래요. 근데 지금 100년이 좀 넘었죠.
그 폭이 우리 한강보다 훨씬 넓어요. 더 길어요.
아, 넓어요.
근데 얼마 안 넓다.
굉장히, 굉장히,
난 제 고향이 거기라서
예, 굉장히 넓어요.
아, 그래요?
넓고,
예, 가봐야 되겠대.
그게 이제 원래 한 108년 정도 됐답니다. 그런데 아직도 쌩쌩해요, 다리가. 그래서 그 당시에도 그 일본 사람들이 참 전 세계를 점령하기 위해서 자기 땅 만들려고 정성을 들였다 하는 부분이 여실하게 보입니다.
영국의 기술 해서 했다는 말도 있어요.
예. 근데 뭐 보존을 잘 해서 그런지, 녹이 안 슬고 참 잘 돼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이번에 가게 된 것이 통일포럼에서 이제 가게 됐는데, 그 고토 수복을 하는 어떤 염을 가지고 갔어요. 그래서 천지에 가서 제가 네 가지를 소리내서 제가 소원을 빌었습니다. 거기는 이제 보안요원이 지키고 있는데 하도 사람이 많으니까 뭐 떠들어도 뭔 말인지 잘 안 들려요. <laughs> 그러나 가까이 대고 하면 이제 녹음이 되죠. 그래서 마고 수중 독본하고, 그 다음에 고토 회복, 남북 평화 통일, 그 다음에 세계 인류 평화, 행복, 요것을 제가 염을 하고 갔습니다. 마지막 날 이제 내려오면서 그 철교하고 그 다음에 압록강 쪽에 유람선이 다녀요. 유람선 타보는 건 참 괜찮습니다.
압록강 타요.
예, 아주 시원하고 좋아요. 근데 바로 건너편에는 북한 땅이에요.
북한이.
지척이에요, 바로.
방 가요.
지척인데, 북한 사람들이 거기서 뭐,
옛날에 1,000원짜리 주면 이야.
돛담, 노젓는 배도 타고 뭘 하고 그러는데 뭘 하는지를 몰라요.
옛날엔 돈 1,000원짜리 줘 넘어가.
근데 이제 중국 쪽에 있는 산하고 다른 것은 완전히 거의 민둥산이에요.
민중로.
벌거숭이에요. 땅은 참 넓고 좋은데, 나무가 거의 없어요.
아이고.
그리고 좀 특이한 것은 뭐냐면은 밤에 이제 차를 타고 많이 다녀요. 그러니까 힘이 없는 사람들은 <laughs> 여행 다니기 힘듭니다. 보통 7, 8시간 보통이고, 많이 타는 경우는 10시간 넘게 차를 타야 돼요. 한국 사람들이 좀 욕심이 많아서 그런지 강행군을 해요. 그리고 또 다른 거는 이 동네에서 저 동네 가는데 거리가 너무 멀어요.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상황이고, 밤에 다니는데 불을 못 봐요.
맞아요.
그래서 내가 물어봤죠.
전개
물어보니까 에너지 아마 전략 때문에 그런 것
캄캄지.
전개
같은데, 우리는 뭐 불 켜놓고 다니는 게 여사잖아요. 그런데 불을 필요할 때 켰다가 쓰고는 바로 꺼버려요. 꺼버리니까 아예 그 빛이
암흑세계지.
구경이 안 되고 암흑세계인데, 그 대신에 이제 하늘 보는데 별 보는 거는 참 좋아요. <laughs> 예.
천문이 천문.
그게 아주 좋았고.
천문이 저 배운.
<laughs> 별자리 다 찾아봤어요.
예.
<laughs> 별자리 다 찾아보셨어요?
예, 이번에 그래서 이제 제가 그때 갔다 오고 나서는 제가 그쪽에 안 가본 지가 참 오래됐습니다. 한 20년 가까이 되는데, 거기 가가지고 참 감기가 무량한 거는, 저 땅이 우리 조상들이 염원하던 그런 소원이 멀지 않아 이루어질 걸로 믿어지고, 이래서 정말 마음이 들뜨고 그랬습니다. 여러분 또 성원해 주신 덕분에 일기가 참 좋아서 기분이 특히 좋았고요. 고마웠습니다.
신기하네 그거.
그 나머지 부분은 제가 자료 편집을 해가지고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